십이월 이십삼일 수요일입니다. 가상자산 시황 분석 및 뉴스를 전달하는 불롱(Bull-Long)체인 시작합니다. 먼저 지난 이십사 시간의 주요 코인 마켓 시황 정보입니다. 비트코인은 전일보다 플러스 삼 점 오육 퍼센트 상승한 이만 삼천칠백삼십사 달러입니다. 이더리움은 전일보다 플러스 이 점 삼공 퍼센트 상승한 육백이십사 달러입니다. 리플은 전일보다 마이너스 십오 점 삼칠 퍼센트 하락한 영 점 사일육구공이 달러입니다. 다음은 현재 장의 흐름에 대한 정보입니다. 현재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하락 추이로 강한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플은 하락 추이로 매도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요 메이저 코인들은 하락 추이인 상태입니다. 주요 알트코인들은 전반적으로 혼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블록체인 뉴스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이탈리아 은행협회 에이비아이가 분산 원장 기술 기반 디지털 유로화 관련 테스트를 시작했다고 현지 시간으로 이십이일 밝혔습니다. 에이비아이는 칠백 곳 이상의 이탈리아 은행기관으로 구성된 협회입니다. 에이비아이 측은 디지털 유로의 기술적 타당성을 조사하고 프로그래밍 가능성을 통해 실현한 새로운 부가가치 서비스를 검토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탈리아에서는 디지털 버전의 유로화를 출시하기 위해 꾸준히 연구를 해왔습니다. 지난 십일월에는 크리스틴 라가르드 유럽 중앙은행 총재가 향후 사 년 안에 통화당국이 디지털 버전 유로화를 출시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미국의 블록체인 물류 서비스 기업 쉽체인이 영업정지를 당했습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는 쉽체인에 대해 증권법 위반으로 영업정지 및 이백오만 달러, 한화로 약 이십이억 칠천만 원에 달하는 벌금형을 내렸습니다. 쉽체인 측은 현재 총 순자산이 벌금 액수와 비슷한 규모임을 고려해 모든 작업을 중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앞서 이천십칠 년 자체 토큰 쉽의 아이씨오를 진행해 총 이천칠백육십만 달러 자금을 조달한 쉽체인은 이천십팔 년에도 미국 사우스캐롤라이나주 검찰로부터 증권법 위반으로 영업정지 행정명령을 받았으나 철회된 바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리플의 십삼억 달러 규모의 미등록 증권 판매 혐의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리플사 그리고 리플 씨이오인 브래드 갈링하우스와 크리스 라센 공동창업자를 대상으로 고소장을 제출한 에스이씨는 리플이 이천십삼 년부터 미국과 전 세계 투자자들에게 미등록 증권 발행을 통해 엑스알피로 알려진 디지털 자산을 매각해 자금을 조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리플이 노동력 제공 및 시장 조성 서비스 등 비현금성 기여자들에게 그 대가로 수십억 개의 엑스알피를 분배했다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스테파니 아바키안 에스이씨 집행위원장은 이번 소송에 대해 리플의 미등록 증권 판매 과정에서 리플의 비즈니스에 대한 적합한 정보 공개가 이루어지지 않았고 퍼블릭 마켓 시스템의 기본이 되는 투자자 보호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가상자산 마켓 분석업체 메사리의 라이언 셀키스 창업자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의 리플 기소와 관련해 리플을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번 기회를 통해 에스이씨가 특정 자산의 증권 여부를 판단하는 하위 테스트가 디지털 자산 시대에 심각하게 뒤떨어져 있음을 증명할 수 있게 됐다며 미국 정부는 세수를 만들어내는 현지 기업을 꺾어서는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소속 연구원 라이언 왓킨스는 에스이씨가 승소하면 다수의 거래소가 엑스알피 거래 지원을 중단할 것이라며 거래가 사실상 불가능하게 되면 엑스알피 유동성은 빠르게 고갈되고 가격은 폭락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비트코인의 활성 주소 수가 올해 백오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상자산 데이터 분석 기업인 코인매트릭스의 보고서에 따르면 현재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활성 주소 수는 약 백십팔만 개입니다. 최소 영 점 영일 비트를 보유한 주소 수도 칠십만 개 이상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인매트릭스는 활성 비트코인 주소 수 증가의 배경으로 기관 투자자들의 진입과 비트코인 가격 상승을 꼽았습니다. 이상으로 십이월 이십삼일 불롱체인을 마칩니다.